어떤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되게 둘이 이제 열심히 잘 살다가 나이 먹어갖고 이제 막둥이까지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나니까 둘이 찢어지자 찢어져 도저히 이제 이렇게는 살 수 없다. 그래갖고 둘이 헤어지기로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해필이면 그 집 앞에 있는 통닭집 있는 데서 이제 통닭집에서 만났어요. 만나가지고 그 변호사 옆에다 나눠놓고 이제 우리는 여기서 헤어질 것이니까 이혼 서류를 작성을 하자. 그래갖고 딱 둘이 거기 앉아서 셋이 앉아 있는데 통닭이 딱 나오자마자 할아버지가 날개를 딱 찢어갖고 할머니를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변호사가 생각할 때는 아이고 이렇게 닭이 나왔는데 이렇게 찢어서 줄 정도면 찢어질 정도는 아닌데 그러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팔딱 일어나면서 이놈의 영감탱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열받게 한다고, 이 날개 평상 나는 다리를 좋아하는데 날개만 찢어주더구만. 염병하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한테 뭘 물어볼 거냐고 물어보지도 않고 날개를 찢어줬다고 이 영감탱이가 원래 이런다고 막 흥분을 해서 난리를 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할아버지 하는 말이 나는 닭 중에 날개가 제일 맛있더구만. 그래서 내가 안 먹고 항상 당신을 줬는데 그것이 그렇게 성질날 일이냐고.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걸 안 먹고 준 거다. 그러니까 시끄러. 당신이나 많이 드셔. 그러고 이제 할머니가 갔어요. 그러고 이제 서로 찢어져서 살고 있다가 이제 이혼하기로 한 거지. 그래서 각자 집으로 갔어요. 할아버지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이고 너무 미안한 거예요. 자기가 날개를 좋아하니까 할머니도 날개를 좋아할 줄 알고 물어보지도 않고 맨날 날개를 자기 먹을 거를 아껴서 줬는데 할머니한테 물어보기라도 할 걸 너무 미안하다. 그러고 전화를 하니까 할머니가 안 받는 거예요. 할머니 할아버지가 영감탱이 그러고 딱 뜨니까 예명할 영감탱이라고 딱 끊어버린 거예요. 그러다 좀 더 다시 또 전화 오니까 배터리 뽑아버렸어요. 그리고는 할머니가 이제 잤죠. 그 다음날 아침에 새벽이 됐는데 할머니가 누워서 생각을 하니까 할아버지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. 자기는 평생 날개를 좋아하는데 그걸 안 먹고 와이프를 준 거잖아요. 아이고 영감이 그러고 보니까 물어보진 않았어도 자기가 제일 맛있어 하는 거를 나를 줬구나. 이제야 늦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갖고는 그러면 통닭거는 미안하다 해야지. 그러고 이제 전화를 딱 하니까 할아버지가 안 받아요. 계속해도 안 받아. 그냥 하루 종일 전화를 해봐도 안 받아요. 그래서 나처럼 배터리를 뽑아버렸나? 그러고는 이제 갔어요. 할아버지한테 갔더니 할아버지가 문자를 미안하고 사랑하고 고마워 이렇게 딱 해 썼는데 그걸 보내지를 못하고 돌아가신 거예요. 예. 그래서 그걸 보고 할머니가 너무너무 많이 울고 후회했다는 전설 따라 삼절. 여러분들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 있거나 서로 화해 못해가지고 좀 껄쩍지근한 사람이 있으면 오늘 전화해가지고 통닭시켜갖고 날개 주지 말고 뭐 먹을 거냐고 물어보고, 예, 다리를 주든 가슴팍을 주든 주면서 치맥에다 한 잔씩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는 저는 뭐 혹시 그 마음에 걸린 사람 없냐고 나는 선생님께 그런 말을 하는 거고 내 신상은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<laughs> 여러분들은 좋은 사람하고 화해도 하고 그렇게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선생님이 말하면 네, 학생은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거야.
네, 네, 네.
아다띠. 네.